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아멘. 이 사람이 죄를 짓게 되면 이 교도소에 가게 됩니다. 이 교화시켜서 다시는 죄를 범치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 현실은 다릅니다. 교도소에 갔다 나오면 대부분이 재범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 교도소에서 교도관의 영향을 받기보다는 같이 생활하고 있는 이 선배 죄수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교도 행정에 큰 문제가 있음을 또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죄수들은 교도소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죄 짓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로 소일합니다. 즉 모두 다 그렇지는 않지만, 어, 일부는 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도소는 죄수 서로가 왜 들어왔는가를 얘기하고 또 듣는 과정에서 새로운 범죄 수법을 또 자연스럽게 배우는 이 범죄 학습장이 되었습니다. 또 선배 죄수들이나 또 뜻이 맞는 범죄자들끼리 어울려서 또 새로운 범죄 조직을 만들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타의에 의해서 또 어떤 때는 자의에 의해서 점점 더 악한 범죄자의 모습으로 바뀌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성도 중에는 다른 사람의 영향을 받아서 죄의 길로 들어서는 사람도 있고 스스로 다시 죄인으로 돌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적으로 범죄자가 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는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지 말아야 합니다. 십팔 절에 보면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했습니다. 십구 절과 연계해서 생각해 보면 여기서 말씀하는 그 헐었던 것은 율법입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여러분, 율법은 사람을 죄인된 몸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율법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율법의 특징은 고집스럽다는 데 있습니다. 포용력이 없습니다. 용서도 자비도 사랑도 없습니다. 오직 법만이 있을 뿐입니다. 모든 일에 법대로라는 잣대만 들이댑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예수님께 데리고 온 사람들이 한 말이 이것입니다. 모세의 율법대로라면 돌로 쳐 죽여야 한다는 것이죠. 안식일에 나무를 한 사람은 율법에 의해 죽여야 합니다. 이렇듯 율법은 용서가 없습니다. 문자 그대로 시행해야 합니다. 여러분, 법이 있어야 할 것이고 법은 있어야 할 것이고 또 법은 옳은 것입니다.
여러분, 기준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은 생각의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가치관이라고 하죠. 우리는 복음에 근거한 가치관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단지 그것뿐이고 그것으로 매사를 흑백으로만 나누고 구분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랑도 없고 용서도 없고 관용함도 아무것도 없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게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즉 용서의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렇다면 사랑 없는 것, 용서함이 없는 것은 여러분 죄가 아닙니까? 오직 성경만 들이대면서 죄를 지었으니 너는 죄인이라고 질책하기만 한다면 여러분 잘하는 것일까요? 현대판 율법주의 한 모습이 사랑 없는 것입니다. 용서가 없는 것입니다. 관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바로 죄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 마음에는 어떤 사람을 두고 저 사람은 죄인이라고 낙인 찍거나 따돌려두는 일이 없어야 할 겁니다. 주님이 용서해 주었는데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셨는데 우리가 그를 향해 죄인이라고 한다면 주님의 십자가의 사역을 인정하지 않는 꼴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이러한 일을 절대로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야 합니다. 십구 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죄짓지 않으려면 율법주의적인 사고방식을 우선 버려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바로 율법주의적인 사고방식을 뽑아버린 그 빈자리를 채우는 것입니다. 귀신이 나간 여인은 그 자리를 다시 채워야 하는데 다른 것으로 채우지 않아 일곱 귀신을 데리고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전보다 더 상황이 어렵게 되어버렸죠. 나갔다면 무언가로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 자리를 하나님으로 채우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을 살라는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 바라며 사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아버지가 자녀를 위하여 수고하고 자녀의 인생을 인도하며 책임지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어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줄 겁니다. 하나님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괴롭게 하는 수많은 인생의 문제들로부터 우리를 반드시 지켜주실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차피 인생이란 게 누군가를 혹은 무언가를 바라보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는 저마다 의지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인맥이니 학연이니 지연이니 혈연이니 하는 말들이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현명할까요? 아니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의지하는 것이 현명할까요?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야 할 줄 압니다. 사람은 변합니다.
의지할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변하지 않으십니다. 한결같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하여 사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겁니다. 이런 삶을 살아서 오늘의 여러분들의 삶이 정말 범죄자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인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